다정이의 마을 동물들은 함께 수확한 곡식을 어떻게 나누어야 할까요? 수확한 곡식을 나누는 방법에 대해 동물들은 서로 생각이 달랐습니다. 다정이는 마을에 사는 정의의 여신 디케가 정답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찾으러 디케를 찾아갑니다. 다정마을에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동물들은 수확을 위해 들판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수확한 곡식을 어떻게 나누어야 할까요? 동물들은 곡식을 나누는 방법에 대해 토론을 시작했습니다. 다정이는 나무 위에서 이 토론을 지켜보았습니다.
능력에 따라 곡식을 나누어야 앞으로도 자기 능력을 잘 발휘할 거야.
무슨 말이야. 일한 만큼 가져가야지. 능력이 있어도 일하지 않을 수 있잖아? 그러니 수확하는 데 기여한 만큼 가져가야 해.
능력이나 기여도에 따라 곡식을 나눈다고? 늙고 병든 동물이나 어린 동물이 많은 집은 곡식이 더 필요하잖아. 필요한 동물이 더 많이 가져가야 해.
싸우지 말고 모두 똑같이 나누는 것은 어떨까?
다정이는 동물들의 주장이 모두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의 말을 따라야 할지 고민하던 다정이는 정의의 여신 디케를 찾아갑니다. 디케는 한 손에는 정의를 재는 저울을, 다른 한 손에는 정의롭지 못한 자들을 심판하는 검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눈은 눈가리개로 가리고 있습니다.
디케님, 우리 마을에서 곡식 나누는 것에 관해 토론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누구의 말이 옳을까요?
내가 직접 보고 판단을 해야 하는데 난 눈가리개를 하고 있어서 판단할 수가 없단다.
그럼 눈가리개를 벗으면 되잖아요.
그건 곤란해. 눈가리개를 벗으면 편견이 생기거든.
흠, 벗어도 문제고 쓰고 있어도 문제네요.
그래, 맞아. 내가 늘 해온 고민이야.